안녕하십니까, 임욱강입니다. 오늘은 이 차 대전을 승리로 이끈 영국의 수상 처칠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 대전이 끝난 후 처칠이 덴마크를 방문했습니다. 처칠은 이때 처칠 클럽이라는 동아리를 만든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이 어린 학생들은 나치가 도시를 점령했을 때 다양한 저항활동을 펼쳤습니다. 나치 군대의 총을 훔치거나 트럭에 불을 지르는 등의 활동이었습니다. 작지만 의미 있는 몸부림이었습니다. 빗방울이 모여 냇물이 되고 냇물이 모여 도도한 강이 됩니다. 비록 어린 소년들이었지만 처칠은 이들의 정의감과 작지만 강렬한 활동들이 나치라는 거대한 괴물을 물리친 원동력 중에 하나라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지역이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희망을 찾기 힘들다고 합니다. 용기를 돋우는 말, 작은 몸부림도 절실합니다. 용기를 지키는 뚝심, 희망을 향한 갈망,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지역을 살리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두 손을 꼭 잡고 들려주시는 한 말씀 한 말씀, 진심이 담긴 조언 하나하나 모두 지역을 살리는 희망의 씨앗이라고 믿습니다. 귀담아 듣고 마음에 새기고 또 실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